네, 신용불량자인데 외계 로봇 같은 로또가 단기 목표인 지구를 정복하려는 외계의 무언가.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천천히 이렇게 성장하더라도 그렇게 가보려고 방향 잡고 있어요. 왜냐면은 저 일하는 것처럼 방송했다가 <laughs> 또 번아웃 와서 나가 떨어지면은, 그래서 저도 그냥 게임 한다고 편안하게 하는 느낌으로 게임하는 겸에 그냥 이제 스트리밍도 같이 한다? 라는 느낌으로 유지하는 게 제 1차 목표이기 때문에 유지되는 것 자체가 목표예요. 그렇죠. 저는 개발자니까 스트레스 받는 건 개발자로 족한 것 같아요. 개발만큼은 적어도 돈을 준다고 하면은 작업 스트레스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일 중에 아직까지는 유일하게 그런 일인 것 같아요. 여전히 개발자라는 아이덴티티가 유튜버, 스트리머보다는 강하다고 해야 되나? 영업 힘든 데다가 더 영업을 <laughs> 못하는 수준이라 더 힘들죠. 그래서 이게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류센터를 나갈 수밖에 없는 처지긴 한데 영업도 영업이고 신용이 지금 개판이 났기 때문에 그것도 힘들어요. 회사를 나오고서 전에 다니던 나오고서 바로 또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코로나 끝나면서 수요가 확 꺼질 줄이야. 그나마 먹고 사는 게 좀 애매해도 제가 면이랑 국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라면만으로도 매일 즐겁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라면은 곧 소울이죠. 면과 국물은 소울입니다. 그러니까 옛날이랑은 많이 다른 게 옛날보다 일하는 환경이 좋아졌다고 하잖아요. 근데 엄밀히 말하면 사람을 가눠 놓을 수 있는 환경이 좋아진 거에 가깝지, 일하는 사람은 훨씬 더 갈려나갈 수밖에, 그러니까 가는 사람을 가는데 특화가 아마 더 예전보다 된 거지. 옛날에는 되려 뭔가 이제 컴퓨터라든가 이런 것도 느리고 뭔가 이제 수기로 작업해야 되는 이런 것도 이제 있고 해가지고 그거 기다리느라고 이제 또 delay가 된다든가 그렇게 짬짬이 시간이 많이 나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쉬는 구간들이 있었는데, 지금은 시스템이 잘 돼 있고 이렇다고 하면은 말 그대로 그만큼 더 시간당 많이 갈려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 차이들을 사람들이 모르지 않나. 요즘 일이 더 빡센 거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괜찮은 것인가. 그래서 지금 시대는 주 3일째, 4일째 이런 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? 좀 보편화해야 되지 않을까 저도 결국은 그 물센터에 계약직을 안 하고 일용직으로 나간 이유가 쉬는 날을 조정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돈을 덜 벌더라도 좀 쉬어서 계속 유지가 돼야지, 퍼지고 막 병원 가서 드러눕고 막 이러면은 회사 무슨 소용이 있어요. 그 인구가 줄어드는 거나 취업을 한 사람이 줄어드는 거나 같은 맥락이라고 봐요. 돈이 있어도 저는 일단은 뭘 벌릴 정도의 사람은 못 되는 것 같고, 제가 해보고 싶은 거는 그래도 게임 개발? 혼자 게임 개발하는 거는 해보고 싶어서 그게 최종 목표긴 하거든요. 다만 이제 그거는 시간이 엄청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돈이 많이 있어야 된다는 게, 돈 있으면 결국은 그런 거 할 것 같아요. 좀 시간 구애 안 받고 천천히 게임 같은 거 개발하고, 그냥 단순히 어차피 영업 하지도 못하는 거 받아서 하는 것보다 그냥 내 거 천천히 할 수 있는 자금이 있었으면 좋겠다? 그런 느낌? 결국은 로또를 찾게 되는 무한루프긴 한데, 바로 그거예요. 로또를 먼저 맞아야 정복이 시작이 되지 않을까. 여기 위에 지구 정복의 한 걸음 저거 게이지 있는 거 보여요? 100만원 모여야 한 걸음, 고작 한 걸음이에요. 멀었습니다. 로또가 단기 목표인 지구를 정복하려는 외계의 무언가. 네, 신용불량자인데 외계 로봇 같은, 꼭 로봇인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약간 바이오 테크닉 컬한 좀 고차원의 그거도 되는데 약간 요거 아바타 제작하신 분이 취향을 <laughs> 뒤집어 써가지고 약간 인형이 돼버렸는데 뭐 인형은 한두 개가 아니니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<laughs> 개그만 하죠. <laughs> 아, 하여튼 그런 것입니다. 지구정복을 할 거예요. 저는 말도 그렇고 표정도 그렇고 약간 스스로 인간이랑 좀 벗어나 있다고 느꼈거든요. 그거를 그나마 많이 이제 노력해서 바꾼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저는 단순 캐릭터 컨셉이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찐으로 진짜 <laughs> 그랬어요. 그냥 저는 좋았던 게 뭐냐면은 약간 좀 자연 경관이 좋았던 것 같아요. 퀄리티 있게 나오면서도 좀 힐링이 되는 녹색빛의 그런, 그리고 멀리까지도 보이는 거? 근데 원신은 경쟁 게임이 아닌 게 뭐 랭킹도 없고 서로 대전하고 그런 것도 없어요. 원신이 아니라 블럭하이브는 그 PVP라도 있잖아요. 근데 원신은 그런 것도 없어요. 스타레일도 마찬가지고. 미우는 그런 거를 시킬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가끔 미니게임이나 이제 같이 플레이하는 정도? 아니면 이제 도와주러 오거나 도와주러 가거나 그런 정도만 멀티플레이가 있고 경쟁을 할 거리가 없어가지고 되려 이제 악리형 같은 스트리머가 이제 앙챔스 같은 거 해가지고 사람들끼리 경쟁 컨텐츠를 돌리고 하고 저도 그게 재밌어서 하고 있긴 한데 솔직히 나선이 아까 할 필요가 없다고 했잖아요. 앙챔스 때문에 나선을 할 정도니까 그거 경쟁의 재미를 적당히 느낄 수 있는 컨텐츠? 그게 이제 앙챔스 하는 거죠. 그게 이제 게임 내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게임 엔드 컨텐츠를 가지고 타임 어택을 하는 거거든요. 그 툴을 제가 만든 거고, 그거를 컨텐츠 자체는 앙리형이 이제 중국에서 하는 거, 경기하는 거 보고 따온 거고요.
그래서 비공식 컨텐츠죠. 게임 내에 있는 그런 경쟁 컨텐츠인 게 아니라 안 만들어주니까 사람들이 만들어서 하는. 근데 왜냐면은 돈을 안 썼으면 모르겠는데, 혹은 돈을 안 썼어도 자기가 컨이 엄청 좋아서 실력을 많이 낼 수 있다거나, 아니면 돈을 많이 써서 좀 돈 자랑 좀 <laughs> 하고 싶다거나 캐릭 자랑들 좀 하고 싶다거나 할 때 뭔가 그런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랭킹도 없고 그 경쟁하는 뭐 PVP나 이런 것도 없으니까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찾다가 이제 그런 컨텐츠도 나온 거죠. 보통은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그냥 혼자 깬 거 유튜브에다 올리고 이런 정도인데, 그거를 가지고서 대결을 하는 컨텐츠로 국내에 들어온 게 악령인 거죠. 저는 이제 올라타가지고 거기에 쓸 수 있는 툴을 만들어 드렸고, 그것 때문에 그래도 나름 1년 동안 약간의 소득이 있었죠. <laughs> 수입이. 그래서 사실상 거기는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이고요. 그냥 구경만 하면 돼요. 아, 이 극한으로 간 사람들이 저런 걸 하고 노는구나 하는, 그냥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는 걸 구경하는 거고, 그 TV 같은데 요즘에 이제 뭐 인터넷으로 보지만 롤챔스 같은 거 하는 프로들 경기하는 거 보고서 구경은 할 수 있잖아요. 와, 슈퍼플레이 영상 나오는 거 보면서 막, 오, 저걸 저렇게 하는구나, 저걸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하면서 하는 구경하는 맛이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요거는 개인이 참여를 하려면 할 수 있다 정도? 다만 지금 요즘에 뽑히는 게 쉽지 않아가지고 <laughs> 워낙 경쟁이 많아서 수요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조금 타이트하게 약간 허니버터칩처럼 들어가긴 하는데, 그거 원신 게임 내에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원신 자체는 그냥 편안하게 즐기시면 됩니다. 롤 프로들이 막 롤 빡세게 하고 한다고 해서 일반 플레이어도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처럼. 그러면 뿅 바이바이바 뿅뿅. 하여튼 그런 것입니다. 지구정복을 할 거예요.